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 약간, 어, 이 감정가가, 이 감정가가 사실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 회 유찰 때 들어갈 거냐, 이 회 유찰 때 들어갈 가야 되냐, 요걸 결정하는 게 감정가여서, 저는 보통 일 회 유찰 때, 한 번 유찰됐을 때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을 고르거든요. 왜냐면은 경쟁이 적어요. 그러면 감정가랑 시세랑 비교, 다 비교해보고 한 번 유찰됐을 때 좀 약간 쩌스타게 들어가면은 음, 단독이 많이 나오니까, 어, 그렇습니다. 자, 우리 이 몇 번째 물건이지? 네 번째 물건이네요. 벌써 네 번째 물건인데 사건번호 이공이 타경 오칠구팔칠이고요. 어, 권리분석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멤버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후원을 해주십시오 하고 말씀드린 거죠. 자, 그리고 혼자 임장 가기 힘드시거나 아니면 입찰도 혼자 가기 좀 모르겠다, 그리고 면도도 혼자 하기 힘들다 이러신 분들은 어, 건호쌤의 경매 동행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같이 가드립니다. 가드리고, 어, 유튜브 찍을 건데 유튜브도, 어, 잘 나오더라고요. 찍으니까 조회수. 좀 얼굴 내놓기 좀 창피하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마스크 쓰고 하셔도 되고, 어, 정말 피치 못하다 이러면은, 근데 너무 같이 가, 가서 한번 경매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다 이런 분 계시면은 모자이크도 뭐 해드릴 수도 있는데, 편집하시는 우리 편집자분이 좀 그 되게 작업이 좀 오래 걸리나 봐요. 그래서 정말 피치 못할 때, 어, 그럴 때 모자이크 해드리고, 근데 마스크만 써도 사실, 어, 좋으니까 할 수 있으니까 같이 많은 얘기를 하고, 음, 제가 엄청난 고수는 아니겠지만은, 어, 같이 경험한 거나 아니면 법적인 거나 이런 거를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좀 더 많은 걸 볼 수 있지 않을까. 아는 만큼 보이는 게 경매니까 경매 동행 많이 신청해 주세요. 어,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음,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 자, 경기 화성시 송산동에 있는 아파트고요. 천오백육 호예요. 오, 천오백육 호. 층수 괜찮고 백팔 동이라 그러니까, 어, 세대수도 꽤 되겠죠. 전용 면적이 이십오 점 삼칠 평이고 매각 건물, 매각 물건이 건물 전부 토지 전부니까 낙찰받으면 온전하게 취득하는 거고, 사건 접수가 작년 사월이네요. 꽤 됐네요. 이제 일 년 반이, 일 년 반, 어, 일 년 반 됐네. 소유자는 땡땡, 채무자 땡땡, 채권자 중땡땡땡, 중소기업은행인가요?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 근저당권이 그냥 경매했죠. 감정가가 사억 이천이백인데 유찰 두 번 돼서 지금 이억대예요. 근데, 어, 이게 지금 이억 후반대에 입찰 안 했어요. 그러면 거의 이억대에 낙찰 되겠다는 거죠. 근데 삼십 평대 아파트가 이억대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보존등기가 비록 뭐 이천오 년도긴 하지만은, 음, 그래서 가져왔고, 어, 입찰가 산정표는 조규성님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 사건, 사건 끝나고. 등기사항 보시면은 말소기준 권리 될 수 있는 권리는 어, 근저당, 압류, 압류, 가압류, 가압류, 압류, 임의경매, 가압류, 압류, 가압류 중 날짜가 제일 빠른 맨 위에 거죠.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고, 낙찰받으면 얘를 포함해서 다 소멸인데 인수하는 게 없어요. 근데 여기 좀 특이한 게 보이죠. 어, 이게 법인이 소유하고 있네요. 법인이 소유를 하고 있으면은 조심해야 될 게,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는 뭐 이제 압류 세금이나 아니면은 그 임금채권, 임금채권이 어, 체납세금 중에서 법정기일이 빠른 거나 아니면은 임금채권은, 임금채권은 배당순위가 빠르죠. 우리 예전에 했던 거 배당순위 어디, 어딨지? 여기 있다. 어, 임금채권 요거죠. 임금채권은 배당순위가 빨라요. 그 근저당이랑 확정, 확정일자부 임차인이 임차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등기부에 있는 게 이 근저당권자고. 어, 그래서 이거는 선순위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은 좀 조심해야 돼요. 딱 봤을 때, 어? 소유자가 법인이네? 그러면 아, 선순위 임차인이 있으면은 조심해야겠다. 이런 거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딱 보니까 또 압류, 어, 동화성 세무서, 이거는 뭐, 그 공과금 채권, 건강보험공단도 있고, 그리고 얘네가 이제 법정기일이 빠르면은, 음, 법정기일이 빠르면은 받아가는 거죠, 먼저. 그리고 동탄 출장소장 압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있네요. 임금채권도 있네요. 근로복지공단. 임금채권이죠. 구상권 청구하는 거겠죠. 복지공단에서. 요런 상황이 있는데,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선순위 임차인이 있냐? 봤는데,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 전입일자가, 그러면 말소기준 권리는 십팔 년 사월 십구일 느리죠. 느리니까 선순위 임차인이 아니니까 이제 아, 이 소유자가 법인이어도 신경 안 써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누구냐? 이분은, 이분은 누구신데 여기 들어와 계시지? 그러면 이 법인의 뭐 직원일 수도 있겠죠. 직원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법인의 직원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현황조사서 보니까 작년에 조사 나가셨는데, 음, 폐문부재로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날 수 없, 만날 수가 없어. 그 법인에 대해서 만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세대열람 해보니까 그 전입된 자 아까 보신 분, 그분을 임차인으로 보고함, 보고했다고 하시네요. 어, 이게 뭐야? 구체적인 임대차 관계는 세대열람 내역서, 주민등록 등록표에 기재된 내용에 작성함.
임차인 김땡땡님의 전입일자보다 부, 아버님이 전입이 빠르시네. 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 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이 있어요. 그럼 이게, 이게 가족이 나오면은 사실 그 세대 합가라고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제가 항상 얘기할 때 세대 알람을 해봐라. 세대 합가로 인해서 전입일자가 빠른 분이 계실 수가 있다 라고 하고, 그 전입일자 그 이게 임대차, 임대차 계약이 있으면은 선순위 대, 선순위 임차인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월 삼십일일 볼까요? 오씨, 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 십팔 년 음, 사월 십구일. 어, 이분 저기 임대차 계약이 있으면 선순위 임차인이 되는 거예요, 요거. 어, 그래서 이거는 입찰하실 때 이분이 임차인인지 아닌지 꼭 조사한 다음에 입찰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법원에서 지금 얘기해줬죠. 여기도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안 나와 있네. 세대 알람 떼어보시고, 반-, 반드시 세대 알람을 떼어보시고, 음, 이렇게 세대 알람에 어, 이 점유자 말고, 음, 이분이 계시면은 둘 다 지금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세대 합가로 인해서, 어, 선순위 임차인이 될 수가 있는데, 임차인인지 아닌지는 모르죠. 일단은 임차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보고 한번 가봅시다. 임차인이 아니라, 아니라 생각해보고, 음, 조사는 해보셔야 돼요. 이것만 봐서는 임차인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그렇지만 이거 조사해보신 다음에 꼭 입찰해야 돼요. 그냥 입찰하면 안 돼요. 그래서 한번 임차인이 아니라 가정하고 봅시다. 자, 우리 수강생님도 혹시나 이게 입찰한다 그러면은 저한테 연락 한번 주세요. 그냥 하면 안 돼요. 확인하고 해야 돼요. 자, 여기 앞에 화성 태안 택지개발 예정지구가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병점역, 병점역 그 도시개발도 하고 있고요. 그 사이에 있는, 음, 아파트고, 그리고 road view 잠깐 볼게요. road view 보면은, 어, 요거네요. 요거, 요거 맞은편에 그냥 동네가 있고, 옆에는 뭐야? 공터네. 약간 시골틱한 도시긴 한데, 음, 이렇게 앞에 도시개발하고 있죠. 도시개발하고 있고, 병점역 가깝고, 어, 중학교, 초등학교 다 있고, 어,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음, 그런 지역입니다. 뭐예요? 지우고. 그런 지역이니까 한번 우리 시세 봅시다. 시세. 시세 보면은 시세가 얼마나 할까? 어, 음, 면적이 팔십사 점 팔칠, 팔십삼 점 팔칠 요거네요. 팔십삼 점 팔칠이고 삼십삼 평형이고, 어, 여기 있다. 현관 들어가면, 오, 현관 좋네. 전실 있는 현관이네요. 현관 들어, 현관이 크죠. 되게 길다란 현관이고, 들어와서 화장실 있고, 화장실에 욕조 있네요. 욕조가 둘 다 있네. 화장실마다 욕조가 있고, 작은 방 있고, 작은 방 두 개, 안방 하나. 안방이 크죠. 크고, 여기 드레스룸, 파우더룸이겠죠. 파우더룸 있고, 앞뒤 발코니 있고, 이 정도의 아파트고, 좀 낮네. 근데 아파트가 어, 층수가 엄청 높지 않은 것 같은데 높은가? 어, 근데 깔끔하다. 지어진 지가 조금 됐던 것 같은데, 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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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주차장 들어가고, 지하주차장도 깔끔하죠. 그리고 놀이터, 어, 산책로도 나와 있음. 잘 나와 있네. 여기 산책하시는 분 계시네. 강아지 산책, 어, 지압 발 모양 크네요. 지압도 잘 되어 있고, 나름 막 신경 쓴 것 같죠. 음, 어, 괜찮은데? 자, 시세. 시세 볼게요. 어, 우봉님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안 늦었습니다. 아직. 이제 반, 반 했는데요. 뭐, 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삼억 삼천. 삼억 삼천에 거래가 되고 있고, 음, 한번 내부 사진이 있네요. 내부 사진, 오, 리모델링 한 것 같죠? 느낌이. 내부 사진. 리모델링 한 듯한, 음, 완전 리, 리모델링 아니고 부분적으로 리모델링 한 것 같고, 여기 올수리가 나와 있긴 하지만은. 자, 그러면 시세는 삼억 이천도 있고, 아니, 십이 층 이억 구천까지 가네. 이억 구천. 이억 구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네요. 아, 호가가 나와 있네. 이억 구천이. 왜 이렇게 싸게 나와 있지? 이억 구천에서, 어, 리모델링을 좀 한 게, 이게 이천오 년식인데 리모델링을 좀 한 게, 어, 삼억 오천까지 호가가 나와 있고, 삼억 삼천, 삼천도 약간 손을 댄 것 같고, 이억 구천 정도가, 어, 리모델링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요런 거는 약간 저층이긴 하지만은 이억 후반대고, 그럼 얼마나 봐? 이억 구천을 봐야겠네. 이억 구천. 이억 구천을 보면은 매도가가 이억 구천, 양도가액이 이억 구천, 이억 구천? 그럼 지금 얼마예요, 우리? 어, 아, 그래서 이때 유찰됐구나. 유찰 안 했구나. 아무도 이억 구천오백 최저가여서 이억 구천이면 아니, 한 이억 오천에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요? 이억 오천?
사억까지 올랐던 아파트인데, 음, 이억 오천에 들어간다. 이억 오천에 입찰하면은, 음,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한 달 이자가 한 칠십이만 원 나오고, 그리고, 음, 필요한 돈은 한 팔천만 원, 현찰 팔천만 원 정도 필요하고요. 이억 구천에 매도하면은 사천만 원 남아요. 근데 삼억 리모델링 비를 좀 저렴하게 해서 리모델링 해가지고 팔면은 한 삼억 삼천 정도에 팔 수 있죠. 아까 봤을 때 삼억 삼천 정도 팔면 팔천만 원 남아요. 요렇게 리모델링 해서 팔아야죠. 요거는 어, 리모델링을 좀 저렴하게 해가지고 셀프로 일부 하고, 뭐 저기 뭐야 그, 그 부르는 거 뭐죠? 숨고, 숨고 같은 데서 이제 하나씩 견적 받아가지고 싸게 한 다음에 팔, 삼억 삼천 정도에 팔아야죠. 요 정도에만 돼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정리하면은 화성에 있는, 음, 아파트인데 삼십 평대 아파트고요. 감정가가 사억 이천 나왔지만 최저가가 지금 이억 육백이에요. 이억 육백대고 그래도 한, 어, 이억 오천 정도 이상은 써야 되지 않을까. 쓰면은 리모델링 안 하면 이억 구천 정도에 팔 수 있을 것 같고, 리모델링 해서, 어, 저렴하게 리모델링 해서 뭐 천만 원 들어가든 뭐 이천만 원, 천만 원까지 안 되겠, 천만 원은 안 되겠죠? 아니야, 근데 천만 원을 셀프, 반 셀프로 하면 천만 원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리모델링 한 다음에, 물론 샤시는 못 하겠죠. 리모델링 한 다음에 사천만 원도 더, 사천만 원도 더 벌 수 있게끔 삼억대 팔면은, 왜냐면 리모델링 해놔야지 사람들 잘 사가니까, 어, 좀 선호하기도 하고, 딱 봤을 때 집이 좋아 그러면은, 어, 막 만약 신혼집으로 오신 분 딱 봤는데 어, 집이 좋아 그러면 어, 이 집 하자 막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어, 수익을 약간 극대화하면 좋지 않을까 라는 아파트예요. 다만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법인이 소유자시고, 법인 소유자일 때 이 세금도 조심해야 돼요. 조심, 법정기를 모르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이 근로복지공단 임금채권 무조건 먼저 받아가요. 얘네들 받아가니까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이분이 지금 전입이 늦긴 한데 아버님이, 그 점유자님 아버님이 빨라요. 말소기준 권리보다 전-, 전입이 빨라요. 빨라서 세대 합가의 위험은 없는가, 요것도 한번 조사해 보시고 들어가야 돼요. 세대 합가 확인 안 하고 들어가면은 아무튼 한방 크게 맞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어, 그렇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임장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부가 많이 되겠죠. 세대 합가가 뭔지, 세대 합가 한번 잠깐 얘기해 볼까요? 다들 뭐 아실 수도 있겠지만은 요거예요. 세, 세대 합가, 합가.
요걸 한번 어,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은 많이 나올 거예요. 뭐 경매, 세대, 합가, 뭐 이렇게 합가 이렇게 이렇게 검색, 검색하셔도 되고요. 이게 뭔지 한번 공부해 보시고 어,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건 볼게요. 다음